이른 시간부터 상품을 구경하는 도민들로 북적이는 수원역 광장. 색색의 실로 뜨개질한 수세미와 손바느질한 인형들은 지나가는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지난 3년간 자활센터를 통해 뜨개질을 배운 이선숙 씨의 상품들입니다.
뜨개질이나 뭐 저 귀방공예 같은 거 다 해서 수입도 제법 많이 나오고요. 행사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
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한 어르신들이 도전한 제빵. 달콤한 쿠키와 도넛에 담긴 정성은 덤입니다.
제가 또 빵을 좋아해서 생각보다 맛있고요. 예, 또 어르신들이 직접 만드신 거니까 또 믿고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장애인이 만든 과자에서부터 어르신의 정성이 담긴 장아찌, 사회적 기업이 만든 착한 상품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착착착 페스티벌. 착한 상품, 착한 소비, 착한 나눔이라는 슬로건으로 지난 2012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열렸습니다.
취약계층이 만든 상품이라 하면 품질이 좀 떨어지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또 여러 관련되는 기업들이 같이 모여서 공동 마케팅을 해서 시너지 효과를 얻는데.
경기도는 앞으로 취약계층 생산품에 대한 인식을 개선할 수 있도록 홍보하는 한편 생산비 지원 등을 통해 가격 경쟁력을 높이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입니다. 경기 GTV 최창순입니다.